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원래 여기 노래가 없나? The Supernova. Super? Supper? Supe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게임이고요. 약간 공포? <clears throat> 새 게임. 으! 소리 더 줄여야겠는데? <laughs> Supper라고? 그래? Supernova. 무슨 뜻이지? 나 슈퍼인 줄 여태. 저기 애플턴. 일어나! 응? 잠시만, 다리가 뭐야? 미안해, 애플턴. 당신의 늙은 뼈가 약해졌다는 걸 나도 알아. 예전에는 훨씬 수월했는데 말이야. 그렇지? 아, 저녁이라는 뜻? 아, 간단하게 가벼운 저녁 야식. 아하! 아, 하지만 쉴 틈이 없어. 몇 시인지 봐. 손님들이 곧 들이닥칠 거야. 아, 식당을 하나 봐? 손님들의 배를 곪게 할 순 없잖아, 안 그래? 옷에 저거 피임? 수치래. 피가 아니야, 수치야. <laughs> 뭐지? 세이브. 에? 세이브. 이게 수치야. 아, 이거 피가 아니라 토마토 수프. <laughs> 토마토 수프. 특제 소스. 부집게? 윙? 부집게? 아! 수출! 아, 수치 떨어져 있네, 이제 보니까. 이거를 짓나? 오케이. 수출 지분 부집게. 빈 냄비? 황새치. 쓰담쓰담. 이상한데 좀 생긴 게?
아, 불을 켜라. 이렇게. 그래, 여기는 좀 어두워. 불을 켜면 여기가 훨씬 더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 같아. 느낌 있는데? 요새 MZ 식당. 약간 옛날 느낌 나는데 MZ들이 많이 오는 그런 식당. 틱! 아, 수출로 이렇게. 잘했어, 애플턴. 배고픈 영혼들이 이곳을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윙? 느낌 있는데? 근데 식당 테이블이 하나야? <laughs> 식당 테이블이 하나야. 울자, 아, 두 개네. 아, 두 개네. 배고픈데 밥 좀. 오케이, 잠시만요. 밥 좀, 취사 좀 누르고 올게요. 응? 왁스? 아, 촌농. 촌농에 쓰이는 그런 왁스인가. 물 주전자에다가, 아이, 소스? 아닌데. 빈 냄비에다가 물을 넣자. 아니라고. 왁스를 냄비에 넣자. 응? 아, 왁스를 끓여? 왁스를 끓여가지고 물 주전자에 담아? 아닌데. 아, 녹여서 쓰는 거라? 산책할 시간이 없어, 애플턴. 내가 이쪽으로 오는 신선한 고객님들의 냄새를 맡았어. 누가 말을 거는 거지? 우리의 특제 소스가 그들을 위해 준비됐는지 한번 보는 건 어때? 이렇게. 누가 말을 뭐 거는 거야? 스멜. 스멜. 오! 소리 들었어, 애플턴? 말들. 배가 꼬르륵 거리는 소리. 말을 키우는 건가? 이쪽으로 와.
사과가 돌면 애플턴. 차, 차, 차. 도르셨군요. 갑시다. 어? 손님인가? 어? 청새치? <laughs> 청새치! 나 저기 걸려져 있는데? 괜찮나 이거? 어? 저것 봐, 그 상자야. 보물상자인가? 이 손님들이 우리가 찾던 자들이야. 자리로 안내해. 어서. 아, 이제 밥 먹을 때 몰래 상자 빼돌리려고? 자, 그럼 신사분들은 무슨 메뉴로 시작할까? 에? 아, 하라고? 매콤하게 빨간 황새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야. 군침 도는 별미인데다가 몸매도 좋지. 오메가3가 듬뿍 들어있어? 근데 이름이 정신을 지배하는 곰팡이? 그러니까 얘가 본체네. <laughs> 얘가 아니라 얘가 본체야. 늙은이, 어이 늙은이. 로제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 고기. 우리 셰프의 특별 요리지. 헉! 들었어, 애플턴? 손과 혀를 넣은 스튜. 당신은 이 메뉴가 손님들에게 인기 없을 것 같다더니 내가 맞았고 당신이 틀렸어. 그러니까 왼쪽에 앉은 정신을 지배하는 곰팡이 씨가 매콤한 빨간 황새치를 시켰고, 그리고 오른쪽에 늙은이는 로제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 그리고 가운데 앉은 위험하게 생긴 파랑 상어씨는 손과 혀 스튜.
물론 모든 식사는 우리의 맛있는 비밀 소스와 함께 제공될 거야. 자, 애플턴, 어서 재료를 찾으러 가자고. 만약에 기억이 안 난다면 부엌에 벽에 붙어있는 레시피를 잊지 마. 재료? 아니, 손님이 와서 재료를 이제 찾으러 간다는 건가? 주문 받고 재료 구하러 <laughs> 가는 거야. 아, 가자. 그럼 밖으로 나가. 아, 잠시만, 황새치 있잖아, 여기. 칼이 있어야 되나? 밖으로 나가볼까? 잠시만, 상자! 침착해, 애플턴. 인내심을 가져. 오케이. 비둘기! 파랑새 아니야? 이리온. 저걸 잡아야 되는데. 저기 올라갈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잡지? 응? 낚시꾼. 저기요! 헉! 불쌍한 늙은 피트. 난 그가 머리를 언젠가는 잃어버릴 줄 알고 있었어. 제가 안 그랬어요. 오케이, 낚싯대 득템. 에? 저 좀 붙여. 응. 이게 무슨 레버지? 몰라? 감옥! 식당 바로 옆에 감옥이 있네? 뭐라고? 자, 부츠 안으로 들어오렴. 오! 에? 아, 이렇게 잡는 거였어? 자, 비둘기 고기. 자, 많이 기다리셨죠? 갑니다, 가요. 자, 재료를 막 구하던 참이거든요. 아주 신선합니다. 비둘기의 특제 소스.
퐁당. 오호! 아주 잘했어! 로제 소스를 곁들인 비둘기 요리는 손님에게 나갈 준비가 됐다고. 자, 누가 시키셨죠? 어이, 곰팽스. 아닌데. 어이, 늙은이. <clears throat> 냠냠냠냠. 냠냠, 맛있어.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줘야 되네. 자요. 맛있게 드세요, 어르신. 눈이 왜 저래? 어. 헉! 그의 창백한 얼굴을 보니 마지막 식사는 정말 맛있게 드셨나 보군. 걱정 마. 술집에서 사람 한둘 죽어 나가는 거 자주 있는 일이야. 에? <laughs> 다른 손님들은 이분이 숨을 안 쉰다는 걸 눈치 못 챌 거야. 약간 식당인 척하는 그런 건가 봐. 가위. 가위로 로프를 끌어내자. 여기 로프가 있었거든? 싹! 이제 이 배는 제 겁니다. <laughs> 그냥 가면 안 돼? 이거 타고? 선장실. 헉! 선장님! 저 녀석들 나쁜 녀석들이었네? 아, 저 녀석들도 손님들도 배를 훔친 건가 봐? 그지? 나 이 사람 알 것 같아. 그의 피를 좀 먹어보도록 하자. 에? 칼, 에? 피요? 발짝. 역시 맞군. 클린트 맥머레이 선장. 내 누이의 두 번째 남편이지. 이제 누구를 때려 눕힐 일은 없겠구나, 클린트. 근데 누가 말을 걸고 있는 거지, 도대체? 어? 어! <laughs> 할머니의 실체를 봐버렸는데. <laughs> 고추? 묘목. 이 묘목은 굉장히 목말라 보이는군. 시원한 물 한 잔 가져다 줘야겠어. 아, 자, 마침 주전자가 있죠? 또로로로. 자, 물 주러 왔다. 꼴꼴꼴꼴꼴꼴꼴. 칠리 페퍼. 엄청 귀엽게 생겼다. <laughs> 반질반질해가지고. 그럼 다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뭐지? 청새치 뭐시기 뭐시기. <clears throat> 자, 레시피 한번 보자. 매콤한 빨간 황새치. 아, 청새치가 아니라 황새치. 아, 청새치는 손님이었고. <laughs> 꼬리, 페퍼 소스. 아, 칼 있으니까 싹싹싹싹. 에? 여기 황새치 꼬리에다가 완벽해. 그게 메인 재료지. 이제 요리를 완성하자고. 손님은 상어고 청새치가 더 큰 거 아니? 청새치가 더 커? 아, 맞네. 상어였지. 자, 특제 소스. 퐁당. 요호! 맛있어 보이는데? 잘했어, 애플턴. 우리의 매콤한 빨간 황새치는 나갈 준비가 됐어. <clears throat> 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누구였죠? 이렇게 곰팡이씨. 맛있게 드세요. <laughs> 왜? <laughs> 아, 저기가 입이었지. 아주 좋아. 만족스럽게 배가 불렀군. 이런 고급스러운 음식이라면 먹고 죽을 가치가 있지. 그렇고 말고. 타하하. 이해하겠어, 애플턴? 재밌잖아. 웃어봐. 웃어! <laughs> 자, 오케이. 혀! 열쇠.
혀가 있었고, 사람 손이 필요한데? 혀는 있고. 아까 감옥이 있었잖아? 글로 가보자. 이건 뭐지, 레버? 잠깐. 엥? 손 해골인데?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여기? 사람 손이 없어. 아, 잠시만. 수레, 그 아니야? 주점 간판. 즐거운 랍스터 주점. 랍스터 주점인데 왜? 간단하게 식사하기에는 마을에서 제일 가는 장소지. 저 손님? 사람 팔이 없는데요? 아, 왁스! 아. 응당? 왁스를 바른 손. <laughs> 이건 그냥 왁스잖아. 왁스 바른 손과 혀. 나 소스 바르면 몰라. <laughs> 아, 손님. 먹고 주고 모를 음식 나왔거든요. 맛있게 드세요. 죽어도 뭐 몰라요. 맛있게 먹으라고, 생선 친구. 냠냠냠냠냠냠냠. 아, 또 손님 한 분이 만족스럽게 드셨어. 아무리 까다로운 손님이라도 이런 맛있는 음식은 이겨낼 수가 없지. 잘했어, 애플턴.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서비스였다고. 우리 손님들은 아무 불만 없으실 것 같은데, 안 그래? 좋아. 이 난장판을 치우자고. 악취 때문에 경찰관들이 들이닥치기 전에. 치워, 치워! 어디로? 헉, 설마! 특제 소스로. 어떻게 치우지?
일단 상자. 아니야? 감옥? 아, 바깥에 수레 있었잖아, 수레. 아, 레버도 있었고. 어? 핏빛 마을이다. 피 아니야? 요? 어? 배가 <laughs> 이걸 뭐라 하지? 덩쿨? 덩쿨에 촉수에 감겼어. 아, 묘목! 아, 그건가? 아까 물 준 거? 그래, 그걸 수도. 이렇게 수레. 좋은 생각이야, 애플턴. 이거면 시체들을 치우기 딱 좋겠군. 지옥으로 가는 길목 깊은 곳. 요호호호. 그리고 한 병이. 어, 여기 있네. 어, 더 붉어졌어. 레버를 당겨. 이렇게 많은 술을 한 번에 갈아본 적은 없는데. 으, 갈갈갈갈. 중간에 뼈가 걸리지 않기를 바라자고. 으아! 으! 잘했어, 애플턴. 아주 완벽했어. 저것이 바로 갈갈 특제 소스. 어? 남편인가? 고마워, 애플턴. 날 위해 해준 모든 일에 감사해. 아, 여태 말하던 사람이 이 사람이었구만. 근데 죽었어. 드디어 나도 당신도 쉴 수 있게 됐구려. 헉! 당신과 함께 일하면서 가진 좋은 추억들이 너무 많아. 당신은 내게 최고의 친구였어.
어! 어! 아까 그 녀석들. 그 괴물들이 날 부엌에서 끌어낼 때 난 모든 게 끝이라는 걸 직감했어. 아, 저 상어들이 다리를 먹었네. 상어가 다리를 먹었네. 그래가지고 그걸 뭐라 하지? 부목? 부목? 그거 쓰고 있었구나. 그러면 아까 그 배, 아, 의족. 의족. 아까 배에 죽었던 사람은 그 선장은 여기 할아버지? 맹세컨대 그들에게서 금덩어리를 훔친 적 없어. 아, 그리고 아까 그 상자가 이 상자네. 요 시체 들은 상자. 상자 들고 왔었잖아, 식당에. 저놈들이 정당하게 얻은 재화였지. 그들이 나를 이 괴짝 안에 가둬놓은 다음 내가 그 안에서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동안 깨달은 것은 딱 한 가지였어. 내가 죽든 살든 당신이 날 찾을 때까지 영원히 쉬지 못한다는 것이었지. 복수를 해줬구나. 여기까지 오면서 당신까지 미쳐버린 게 된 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 할머니는 못 듣고 있어. 자고 있어. 자기 남편이 저렇게 붙잡혀서 미쳐버렸구만. 부디 조용한 곳에서 내 뼈를 태우고 내가 좋아하던 그 우물 옆에다 묻어줘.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이야. 애플턴. 좋은 꿈 꿔. 내 사랑하는 친구. 잘 있어. 이런 슬픈 스토리가 <laughs> 있었다니. 사연이 있었다니. The Supper.
Supper. 네. 재밌었습니다. Supper가 뭐였지? <laughs> 이렇게 끝. 이 만들어진 소스들은 누구였던 거지? 그냥 일반 행인들도 손님들도 갈았지 않았을까? 복수를 위해서. 미쳐버렸다 했잖아, 할아버지가 할머니 보고. 너도 이렇게까지 미쳐버리게 될 거라고. 게임은 짧았지만 스토리가 탄탄했네요. Thank you for playing. If you enjoy, 네가 만약에 이 게임을 좀 즐겼다면 consider support, 개발에 도움을 해달라. 아우, 말만 돼. <laughs> So we can 그러니까 너는 artbook DLC를 사라. 아무튼 플레이 해줘서 고맙다. 재밌었습니다.